사실 8품사 이런 문법적인 용어만 들어도 이것 때문에 영어가 싫어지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. 저도 예전에 선생님들이 8개의 품사를 억지로 암기하라고 할 때 이게 정말 싫었거든요. 근데 사실 정말 중요한 거는 8개의 품사가 뭔지 그거를 기계적으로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품사란 게 도대체 무엇인지, 그걸 알면 우리한테 어떤 도움이 되는지 그거를 알고 시작하는 거겠죠. 그것만 알면 사실 품사를 저희가 거부할 이유는 없습니다. 복잡하게 설명할 수 있지만 품사라는 개념을 아주 간단하게 본다면 품사는요. 품사는 단어 개념이고요. 단어 개념이고요. 즉 단어의 신분증이다. 품사란 것은 단어의 신분증이다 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. 무슨 말이냐면요. 단어는 자신이 타고난 그 신분에 따라서 할 수 있는 역할, 문장 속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이 이미 정해져 있다는 거죠. 다시 말해서 저희가 품사를 알면 그 단어가 문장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할지를 미리 짐작할 수 있다는 거고요. 그러니까 품사를 알면 도움이 된다는 거죠. 자, 그럼 이제부터 8개 품사를 외워야 할까요? 그럴 필요는 없고요. 일단은 이 4개, 8개의 품사 중에서 딱 4개만, 그것도 형태를 이렇게요. 동사에서 명사, 형용사, 부사 이 4개만 일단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나중에 문법을 정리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.